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따끈따끈한 새 차가 왔습니다. 새로운 KTX 청룡 최초 공개. 준비된 사수부터 발사! 자, 이제 시작합니다. 먼저 일반실입니다. 비행기처럼 일 인 일 창으로 여행 느낌은 올라가고 블라인드는 내가 원할 때 언제든 내려오고, 특히 이 느낌 한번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콘센트 찾기 불편하지 않도록 좌석 바로 아래로 옮겨놨습니다. 핸드폰, 노트북 무엇이든 다 충전해버리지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게임 체인저는 따로 있습니다. 기차 탈 때 영상 보고 싶은데 위치가 애매했었죠. 걱정 마세요. 우리에겐 거치대가 있습니다. 특별한 게 아닌 줄 알았는데 very special 했습니다. 눈높이와 딱 맞아서 거북목 방지까지 되겠군요. 그리고 무선 충전, C타입, 유에스비 포트까지 넉넉하게 드립니다. 다음은 다시 부활한 특실입니다. 우등실에서 더, 더, 더 쾌적하게 특실로 돌아왔네요. 투 바이 원 의자 배열, 의자 색깔은 여전히 고급스럽군요. 널찍한 창으로 시원하게 바깥 구경하고 전동 스위치로 의자를 뒤로 눕히고 꿈나라도 가고 의자가 더 편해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럼 다음은 뭐가 바뀌었을까요? 왠지 모르게 공기가 더 fresh한가 했더니 공기청정기가 있었네요. 기차에서 살고 싶을 정도입니다. 혹시 열차를 잘못한 게 아닌지 궁금해 하실까봐 행선 안내기도 추가했고, 통로에서도 심심하지 않도록 영상장치가 생겼고, 특실 생수 자판기는 더욱 신선해 보이네요. 시각장애인분들이 헤매지 않도록 좌석마다 점자 안내를 추가했어요. 불편한 부분들을 많이 개선했군요. 운전실도 잠깐 봐보면 이렇게 생겼죠. 자, 다음은 외관입니다. 눈 깜빡 깜빡 귀엽네요. 일부 사람들은 이야기하더군요. 용달 색깔이라고, 트럭 색깔이라고. 음, 찐청이 뭐 어때서. 청바지도 찐청이 국룰인데 기차라고 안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용달이든 보름달이든 예쁘면 좋지 않습니까? 계속 보면 질리지가 않습니다. 특히 찐청색의 무게감과 경쾌함이 동시에 공존하는 느낌이네요. 색은 바뀌었지만 청룡의 시그니처 포인트는 그대로 살아있네요. 금색 띠는 간결하지만 굉장한 임팩트가 있어서 매우 뷰티풀합니다. 행선 안내기는 훨씬 커져서 어디로 가는 열차인지 확실히 눈에 띄겠네요.
그럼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코레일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아, 그리고 우리의 청룡 옆에 친구와 함께 찍은 사진 보시죠. 너무 잘 어울립니다. 치우침 없는 파랑과 빨강의 조화. 대단히 원더풀하네요.